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이일이고요. 토요일입니다. 주말인데요. 정책 변동이 있습니다. 참고로 하나 말씀을 드리면요. 엘지 플러스 에스 이십오 시리즈 평균 지원은 백만 원입니다. 그 이상을 지급해주는 정상적인 업체들도 있겠지만요. 대부분 백만 원 이하입니다. 휴대폰 성지에서 현금 오십만 원을 준다, 육십만 원을 준다, 그리고 기기 변경으로 현금 십만 원을 준다. 전부 일반적인 가격은 아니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오로지 통신사 이동에만 지원이 있다는 거 알고 구입을 하셔야 합니다. 구입 이후 고객 변심으로 취소가 안 되기 때문에요. 꼭 조건 확인을 하고 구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케이티, 엘지 유플러스 정책 변동은 없고요. 에스케이텔레콤 정책 변동이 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 위약금 면제 이제 삼 일 남았습니다. 삼 일 동안 추가 정책이 계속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변경된 내용은요. 요금제 또 인하, 그리고 추가 정책입니다. 목요일 업로드한 영상을 보시면요. 사오 요금제까지 평균 백만 원 지원을 했는데요. 주말 오늘은요. ZEM 요금제도 포함이 됩니다. 즉 청소년 요금제를 사용하는 저가 요금제 고객도 통신사 이동으로 고객 유치를 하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ZEM 요금제 중에서 가장 저렴한 잼 플랜 베스트 이십육 요금제를 사용했을 때 공시 평균 매장 지원은 백만 원이고요. 선택약정은 구십오만 원입니다. 판매점의 수익금을 뺀 지원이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잼 이십육 요금제를 사용했을 때 공시지원금이 적기 때문에요. 무조건 선택약정으로 구입을 해주셔야 합니다. 참고로 부가 서비스는 없습니다. 에스 이십오 출고가 백십오만 오천 원입니다. 선택약정이기 때문에 지원 구십오만 원을 적용하시면요. 할부 원금은 약 이십만 원입니다. 할부 개통을 하셔도 되고요. 현금 환납을 하셔도 됩니다. 이만 육천 원에서 이십오 퍼센트 요금 할인을 적용하시면요. 현금 환납할 분들은 월 요금 만 구천오백 원이고요. 할부로 개통할 분들은 월 이만 팔천오백팔십 원입니다. 웬만한 알뜰 유심 요금제보다 저렴하고요. 에스 이십오 단말기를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에스 이십오 울트라는요. 할부 원금 칠십오만 원입니다. 현금 환납할 분들은 월 요금이 만 구천오백 원이고요. 할부 개통을 하면요. 월 오만 이천육백사십 원입니다. 에스 이십오 엣지도 동일한 계산을 하시면 되고요. 에스 이십오 엣지도 동일한 계산을 하시면요. 할부 원금과 월 요금이 나오게 됩니다. 십사 일이 점점 다가올수록 지원은 더 추가되고 있습니다. 요금제도 더 하향되고 있고요. 이제 요금제는 더 이상 떨어질 곳이 없습니다. 만약 내일도 정책이 추가된다면요. 지원금이 분명히 올라갈 겁니다.
불확실한 내용, 아직 나오지도 않은 정책을 생각하면서 내일 예약을 하고 월요일 개통을 할 수 없기 때문에요. 조건이 더 좋아졌을 때 당일 개통을 하셨으면 하고요. 주위에 아직도 에스케이텔레콤을 사용하고 있는데 휴대폰을 변경해야 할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솔직히 많을 건데요. 위약금이 얼마인지 생각을 하고 타 통신사 이동을 결정하시면 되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위약금 사십만 원 정도가 넘어가면 타 통신사 이동하는 게 낫다 생각을 합니다. 이십에서 사십 대까지 남녀 구분 없이 오십 퍼센트 이상은 성지 시세표를 보고 박리다매 업체 가격을 보고 휴대폰을 구입하시는데요. 간혹 저에게 이게 저렴한 가격인지 물어보는 분들도 있습니다. 일반 판매점 가격을 보여주는 분들이 대부분인데요. 싸게 판매하고 있다, 비싸게 판매를 하고 있다, 그 정도 조언은 해드릴 수 있습니다. 다만 아직은 업체를 소개해 줄 수 없다는 거, 이 점만 좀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유는요, 앞전 영상을 통해 말씀드렸으니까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에스케이 예약 정책은 판매점 기준입니다. 영상을 보신 이후 가까운 판매점에 가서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동일하게 지원해주는 업체는 아마 십 퍼센트 미만일 겁니다. 박리다매로 판매하는 판매점 잘 찾아가셔서 구입을 하셨으면 합니다. 댓글을 보면 제가 알려주는 가격대로 판매하는 곳은 없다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알려주는 가격보다 더 저렴하게 판매하는 곳들이 많습니다. 제가 알려준 가격대로 구입을 못 해본 분들은 댓글로 막말잔치를 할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한 번도 해당 가격에 구입을 못 해본 분들은요, 구입하려고 노력을 해보시고요. 해당 가격보다 더 저렴하게 구입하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지금 가격이 얼마나 저렴한지 잘 아실 거라 생각을 하니까요. 케이티, 엘지 유플러스 위약금이 없고 결합이 없는 분들 조건 비교를 잘 해보시고 구입을 하셨으면 합니다. 고정글에 링크 걸려있는 휴대폰 성지 카페에 방문을 해서요, 시세표를 보실 때 우선적으로 말머리가 없는 곳들의 시세표를 보시고요. 말도 안 되는 할부 원금이면 그냥 패스하시고요. 제가 알려드린 할부 원금과 비슷하다, 그런 곳에 문의를 해보시면 됩니다. 신용카드 결합인 곳들은요, 신용카드 결합을 뺐을 때 가격을 물어보고 조건 비교 후 구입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휴대폰 개통은 고객분들이 하는 겁니다. 판매점 휴대폰 성지 업체들 조건 비교 후에 착한 가격에 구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도 에스케이텔레콤 관련 영상을 업로드 할 거니까요. 꼭 확인해 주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